내용은 패키지를 어떻게 만들고 배포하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크, 알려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Continuous Integration이고, 두 번째는 내가 작성한 코드를 어, 문서화해서 렌더링하는 어, documentation 방법, 그 다음에 내가 작성한 코드를 PyPI에 업로드해서 pip install을 할 수 있게 하는 deployment 방법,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Continuous Integration인데요. 이 Continuous Integration이라는 게 뭐냐면은 내가 작성한 코드를 GitHub repository에 어, push를 하는데, 이 push할 때마다 내가 작성한 코드가 피피 팔 문법에 잘 맞는지, 그리고 내가 작성한 모듈이 잘 동작하는지 unit test를 어, 계속적으로 자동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tool은 이 관련된 tool들이 많은데 GitHub Action이라는 방, tool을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를 통해서 어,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GitHub Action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제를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이썬을 주로 사용해서 Python package workflow를 GitHub Action 포맷에 맞게 정의하고 그 workflow 안에서 원하는 기능을 수행하도록 하였습니다. 이게 GitHub Action의 workflow를 YAML 파일로 정의한 건데요. 이 workflow 안에서 여러 개의 스텝이 사용되도록, 함, 사용되도록 됩니다. 제가 여기서 수행하는 기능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어, 제가 작성한 코드의 문법이 잘 맞는지 linter를 사용해서 체크를 하고, 두 번째로는 pytest를 통해서 제가 만든 모듈에 대한 unit test를 수행하도록 합니다. 그 전에 아나콘다 환경으로 제가 작성한 코드가 동작할 수 있는 서버의 세팅을 하고 나서 두 가지 이 스텝을 진행이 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linter로 사용한 tool은 flake 팔이라는 tool을 사용했고요. 다음과 같은 코드를 통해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pytest는 어, 사전에 제가 작성한 코드에서 unit test 부분들을 다음과 같이 정의를 하고 그거를 실행하도록 어, workflow에서 수정을 하, 코드에 맞게 수정을 해서 어, 동작하도록 하게 하면 됩니다. 이 workflow를 만드는 게 상당히 복잡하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쉬운 게 뭐냐면 액션에, GitHub Action에서는 workflow를 다음과 같이 수많은 workflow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Python 패키지에 관련된 workflow를 사용하려면 이렇게 workflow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만 어, 변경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여기까지가 Continuous Integration에 대한 소개인데요. 좀 더 advanced 방법으로 Docker 파일도 만들어서 그 Docker 파일에 대한 entry point를 bash 스크립트로 만들어서 원하는 기능을 수행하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기능까지는 어, 다루도록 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디테일해져서. 어, 참고사항으로 이게 어떻게 하는지 알고 싶으면 Hello GitHub Action이라는 게 있는데 이, 이 tutorial을 잘 따라가면은 어, 이해가 잘 됩니다. 어떻게 어, 문서화해서 서빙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hinx 투를 이용하면 됩니다. 그 Sphinx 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 할 건데요. Sphinx는 다음과 같이 설치를 하고 어, document라는 파일 안에 Sphinx 폴더들을 설치하게 됩니다. Sphinx quick start 명령어를 사용하면 다음과 같이 document docs 안에 어, 파일들이 생성이 되는데 여기서 make 파일을 build함으로써 어, HTML 파일들이 생성이 돼서 그 HTML 파일이 어, 문서로서 그 documentation 기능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때 어, Sphinx 파일들을 어떻게 서빙하는지 어, 하나의 방, 어, 방법으로 어, Sphinx Auto Build라는 tool을 사용하면 됩니다. Sphinx Auto Build를 통해서 어, 다음과 같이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포트에 대해서 어, 그 문서들을 서빙하면 되고, 여기서 좀 한 가지 팁을 알- 말씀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Sphinx theme이 있지만 제가 원하는 theme은 Sphinx RTD theme이라서 이거에 대해서 설치를 하고 다음과 같이 extension도 설치하면서 어, 모듈 디렉토리 설정까지 하면 어, 잘 동작하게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작성한 코드를 어, RST 파일로 Sphinx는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RST 파일로 자동으로 변환해서 생성을 하도록 도와주게 하는 게 어, Sphinx 에이피아이 Doc이라는 어, extension tool입니다.
이거를 보여드리, 보여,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면 좀 더 편해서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피아이 docs를 사용해서 이렇게 내가 작성한 패키지가 mipack이고 이 documents 안에 Sphinx 관련된 코, 코드들이 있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알에스디에프 파일들을 만들고 그 파일들을 서빙을 다음과 같이 auto build extension을 통해서 서빙을 하게 되면 이렇게 아름답게 어, Sphinx tool에 의한 문서가 생성이 되고 내가 작성한 코드에 대한 그 documentation이 이렇게 이쁘게 서빙이 되게 됩니다. 이제 이렇게 패키지를 만들어 보았는데 어떻게 배포를 하면 될까요? 배포를 하는 방법으로 어, 파이썬에서는 setuptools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쉽게 배포할 수 있게 됩니다. 말보다 어, 행동으로 예제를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setupy를 setupy가 그 setuptools를 사용하는 코드인데 다음과 같이 그 코드를 작성을 하고 여기서 코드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이 패키지의 이름이 뭔지, 버전이 뭔지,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설명이 뭔지 이런 것들을 정의하면 되고요. 여기서 find package를 통해 사용할 패키지의 path도 찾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어, 그 배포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setuptools 라이브러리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덧붙이자면 setuptools는 어, 기본적으로 어, wheel이라는 라이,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그, 그 파이썬 파일을 build하고 그 build된 파일을 PyPI라는 곳에 업로드를 해서 사람, 많은 사람들이 pip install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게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wheel이라는 패키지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setupy가 아까 전에 작성한 setupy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명령어를 수행하면 build 파일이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twine이라는 tool을 사용해서 그 PyPI에 제가 그 build한 그 distri 폴더 dist 폴더 안에 생긴 binary wheel 파일을 그 PyPI에 업로드하면 됩니다.
이렇게 업로드 되게, 업로드하게 되면 pip install을 통해서 내가 작성한 패키지를 어, 가- 손쉽게 가져와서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가 어떻게 패키지를 관리하는지 어, 소개해 드렸고요. 이 방식을 이 flow를 통해서 다른 패키지를 만들 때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